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서 동행하여 주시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부르신 주님, 순간순간이 주님의 말씀 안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55장 찬송하겠습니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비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8절로 32절입니다. 함께 말씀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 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니리야. 아멘. 우리는 이 땅에 신앙생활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여러 관계 속에서 얘기하다 보면 아무리 친하고 가까운 사이라 할지라도 상대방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을 때 우리에게 뭐는 얘기하지 말라 그래요? 무슨 얘기? 예수님 얘기, 신앙 얘기는 절대로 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하면 혹은 전도를 하면 그때 그 상대방은 어떻게 돌변합니까? 버럭하기도 하고 인격적으로 아주 험한 모습으로 행동할 때도 있습니다. 왜 그렇게도 예민하게 반응을 할까요? 왜 그렇게도 하나님을 싫어할까요? 오늘 그 본문의 그 내용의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사람이 이 땅의 것으로 오히려 자기 마음의 우상을 삼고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싶은 겁니다. 왜? 내 맘대로 살게 내버려 둬. 이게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시는 바 우리의 갈 길이 있고 뜻이 있고 또한 우리가 순종해야 될 그러한 삶의 마지막 문이 있는 겁니다. 반드시 우리는 부활의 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사 승천하신 그 부활의 영광의 자리에 우리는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 세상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거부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에 대하여 반드시 진노하실 거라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불의로 진리를 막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들은 서로 옳다 옳다 하는데 옳다 말하면서 그들을 뒷공무니에서는 그런 것을 행하며 불의를 행하며 이중잣대를 가지고 자기에게는 너그러이 대하는 악을 자행한다는 겁니다. 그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서 이야기하는 바 그들의 행태 속에 또 우리 자신도 예수님이 없을 때의 모습 속에 나타나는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모습 속에서 드러나는 옛사람의 모습이 그대로 하나님의 무엇을 사고 있더라? 진노를 사고 있더라. 그것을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의로는 구원받을 자가 한 명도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이 세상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속사람에 주셔서 고난을 당할 때 인생의 절망의 나락에 떨어지기 직전 앞에 하나님을 뭐하게 되느냐? 찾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찾더라도 그 상황을 모면하고 나면 다시 내 마음의 신은 나 자신이 되고 나를 위하여 나의 필요를 위하여 이 세상 가운데 성공하기를 원하고 욕심을 채우는 인생으로 전락하는 것이 하나님이 없는 육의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나타내 보이시고 모든 세상에 창조하신 피조물들을 통하여 보여주셔도 그들은 그것을 거부하고 거절하기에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들이 아니 우리는 직접 주님을 만난 적도 없고 우리가 복음을 들었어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지 잘 몰랐는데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핑계댈 수 없다는 거예요. 이미 자연 모든 만물 속에 질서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분명히 그들은 알 거라는 거죠. 이 세상에 만연해 있고 꽉 들어찬 이 유물론이 혹은 하나님을 없이 하여서 진화론에 완전히 쪄들어 있는 세상의 문화와 정치와 철학과 종교와 그리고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입니다. 그것으로 사람들은 지혜롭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 지혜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리석인 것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보여주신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유일한 방법은, 유일한 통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만 가능하다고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겁니다. 오늘도 그렇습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분이시기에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부활의 신앙으로 오늘도 주님 안에서 힘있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신앙으로 십자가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 그 마음이 항상 밝고 그 마음이 항상 감사하는 자가 되고 그 마음이 항상 허망하지 않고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고 유익 있는 삶을 산다는 것이죠. 그게 누구다?
나다. 아멘. 그러기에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은 허망하지 않습니다. 헛되지 않습니다. 주 예수 안에서 발견되어지기에 주 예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면 그 길엔 반드시 열매가 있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만남 속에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 속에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 한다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답이 있고 거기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있고 거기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반드시 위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기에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고 오히려 더 밝아져서 세상을 분별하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육으로 사는 이들에게는 스스로 지혜 있다 하지만 오히려 그것이 어리석음의 원흉이 되고 교만함의 근원이 되어서 그들로 멸망의 길을 자초하게 만드는 것이죠. 세상이 그래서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여깁니까? 하나님 그분이십니까? 인권입니까? 인권이 신권이 되어버린 이 시대 속에 인권이 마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와 같이 이제는 이 시대 속에, 이 세상 속에 젠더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남자와 여자의 존재가 사라지고 오직 내가 나를 남자로 규정하면 남자가 되고 여자로 규정하면 여자가 되는 이상한 시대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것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만 오히려 그것이 자기 자신을 어리석게 만들어 그 일로 인하여 스스로 멸망의 길을 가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동물의 모양 그리고 사람과 새와 짐승의 모양으로 바꾸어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문제는 뭐냐? 바꿨다는 거죠. 대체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 젠더라는 거예요. 나의 삶은 젠더가 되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우리를 창조하신 바대로, 우리를 빚으신 대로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그것은 바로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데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죠. 믿음엔 반드시 순종이 따라오는 것이죠. 그러나 순종치 않는 불순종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어떤 모습이 나타난다고 24절에 얘기합니까? 마음에 무엇대로? 정욕대로 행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욕심대로 그렇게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는 항상 뭐 하더라? 더럽더라. 결론이 더럽더라.
그래서 그 더러움으로 인해서 스스로의 몸을 욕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를 이루지 못하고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버리기에 결국 그들은 육신의 질병, 고통, 시련, 아픔, 하나님의 징계와 진노를 사는 인생들이 되고 만다는 것이죠. 부끄러운 욕심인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대놓고 하는 그들의 행태 속에서 오늘 우리는 이 시대 속에 본문의 말씀을 여실히 보고 살아갑니다. 그러면 바울 사도가 이 편지를 보내던 로마 그 사회는 어땠을까요? 거기는 지금보다 더 심했어요. 우리 시대 속에서도 우리는 한 나라를 세우시고 한 나라를 멸망시키실 때에 분명히 경계해야 될 게 이 본문의 내용인 것이죠. 부끄러운 욕심에 자기 더러운 정욕대로 행하는 모든 일들이 멸망을 자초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주님 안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선을 그어야 하는 것이죠. 남자는 남자로서의 남자다움이, 여자는 여자로서의 여자다움이 있는 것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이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부끄럽게 행하는 악에 대하여, 불의에 대하여, 음행에 대하여 하나님은 상당한 무엇을 하신다? 보응을 받게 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렇게 행하는 이유를 무엇 때문이라고 28절에 말합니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여자가 음욕을 품는 것보다 더 잔인한 행동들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음으로 마음이 상실했다는 거예요. 상했다는 겁니다. 찢기었다는 겁니다. 부서졌다는 겁니다. 아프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은 어떤 형태로 그 아픔이 드러난다고 29절부터 말합니까? 불의로 표현됩니다. 추악과 탐욕과 악의로 자기의 그 상처들을 끄집어내어서 누군가 상대방을 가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서로 싸우며 서로 미워하며 서로 부서뜨리려고 하는 악함이 그들 가운데 가득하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사형이라고 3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기 때문에 거기에서부터 모든 게 나온다는 거죠.
우리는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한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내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불의를 따라 사는 자가 아니라 주의 의를 따라서 여전히 감사하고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순리로 살아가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가신 길이 그 길인 것이죠. 오늘 주님 안에서 육을 따라 욕심을 따라 살지 않고 진리를 따라 의를 따라 주의 말씀을 따라 순리로 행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배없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혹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본다면 그들에 대하여 우리가 뭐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옳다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옳다고 말하지 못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의를 위해 박해를 받을 수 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될 수도 있지만 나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누구의 편에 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편, 진리의 편, 의의 편에 서서 오늘도 파레이시아의 믿음으로 담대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이 하나님을 두기 싫어해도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것이 없는 겁니다. 염려할 것이 없는 겁니다. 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를 따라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한날의 삶이 주께 순종하는 삶이게 하옵소서. 바라고 원하옵기는 참으로 이 세상이 바꾸어 버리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젠더의 시대 속에 우리는 믿음을 지키며 주의 순리를 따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이 세대 속에서 주리고 찢기고 상처 입은 영혼들, 주님을 간절히 찾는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주의 종으로 주의 전도자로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으로 오늘도 기도할 때 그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영광을 나타내 주옵소서. 주께서 하고자 하시는 큰 뜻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권과 젠더의 문제 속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갈아 넣는 나라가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집중하는 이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의를 위해 박해를 받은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눈물과 부르짖음을 들어 응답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